준수 엄마, 나 현우 엄마야. 다른 게 아니고 우리 현우가 이번에 학원비로 게임 아이템을 사느라 학원 수강을 안 했다고 하더라고. 그런데 현우가 준수도 같이 게임한다고 하길래 걱정이 돼서 문자 남겨. 정말 속상해서 못 살겠다. 얼른 준수도 물어봐봐. 우리 현우는 학원비 100만 원 전부 게임에 썼대. 아, 앞으로는 학원비 현금으로 주면 안 되겠어. 너무 속상하다.
예, 안녕하세요, 선생님. 2학년 김준수 엄마입니다.
어머님, 안녕하세요. 어쩐 일로 전화 주셨을까요?
저기 혹시 우리 준수 지금 학원에 있을까요?
네, 지금 수업 듣고 있죠. 왜 그러세요?
이제 그럼 혹시 준수가 얼마 전에 문제집 산다고 20만 원을 현금으로 가지고 갔는데 우리 준수 학원에서 문제집 산 게 맞을까요?
아닙니다. 학원비에 문제집 비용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.
아, 알겠습니다, 선생님. 감사합니다.
어머님, 사실 요즘 준수가 수업 시간에 스마트폰으로 게임을 좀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수업에 통 집중을 하지 못하는 것 같아서 주의를 줘도 잘 안 됩니다.
아, 죄송합니다, 선생님. 제가 잘 얘기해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, 선생님.
다녀왔습니다.
준수야, 스마트폰 내려놓고 이리 와서 좀 앉아볼래?
어, 알겠어.
준수 친구 중에 현우라고 있지?
응. 아빠가 어떻게 알아?
현우 요즘 학원 안 나왔지?
응.
너 뭐 알고 있구나. 엄마가 좀 전에 학원에 전화해서 선생님이랑 이야기 나누다가 알게 됐는데 준수 문제집 사는데 정말 20만 원 쓴 거 맞아? 아빠는 준수가 솔직하게 이야기해줬으면 좋겠어.
미안해.
응? 뭐가 미안해?
사실 20만 원으로 게임 아이템 샀어.
현질?
어? 아빠도 현질 알아?
그럼 너 아빠가 한때는 온라인 게임계의 대통령이었어.
아, 진짜?
그럼 아빠도 현질 다 해봤어. 그런데 아빠는 지금 그때 현질했던 거 정말 많이 후회한다.
돈이 아까워서?
물론 돈도 아깝지. 그 돈이면 엄마랑 더 좋은 음식점에서 밥도 먹을 수 있었고 우리 준수 장난감 하나라도 더 사줄 수 있었으니까. 하지만 제일 후회되는 건 그게 아니야.
그럼?
아빠가 컴퓨터 게임하느라 가족한테 소홀히 했다는 거야. 퇴근하면 종일 컴퓨터만 붙잡고 게임하느라 엄마랑 준수랑 시간을 더 많이 보내지 못한 게 제일 후회돼. 다신 오지 않을 준수의 어린 시절을 아빠가 컴퓨터에 빠져서 더 많이 함께하지 못했다는 것이 너무 후회가 돼.
아니, 들어오자마자 게임만 하면 어떡해, 어? 준수도 좀 봐주고 해야지.
아이, 알았어.
나 하루 종일 힘들었는데.